할렐루야. 그동안에 평안하셨는지요? 에, 연이어서 어, 우리의 생각과 마음 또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막힌 것이 없는지 여러 가지로 이제 돌아보면서 어, 점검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나도 모르게 예, 생긴 점이나 흠이나 티를 어, 제거하고 돌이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어, 더 준비되어 주님 맞을 준비를 합시다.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 우리의 생각, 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시죠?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어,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어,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박해가 있으리라. 근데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온전히 어, 이 하나님께 중심을 드리면서 이렇게 전심으로 달려가려고 하면은 많은 것들이 걸림돌이 옵니다. 에, 가족으로부터 또는 주변 아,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많은 박해와 이런 것들이 오는데, 에, 그런 것들을 어, 뛰어넘어야 되고 또 주님이 또 그런 것을 어떻게 하는가 주님께서 어, 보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어, 선지자가 어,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받는 자가 없다고 어, 말, 말씀하셨습니다. 에, 그리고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아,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내 입으로 시인하면, 근데 내 입으로 시인하면은 어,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는데, 이 시인하는 것이 어, 우리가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여기서 그 시인한다는 것은 어, 그렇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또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헬라어를 보면은 어, ἐν τῷ ὄνομα, 어, ἐν τῷ ὄνομα는 뭐냐면 내 입과 어, 하나가 돼요. 음, 하나님과 하나야 돼. 내 입에 예, 하, 주님과 하나가 돼요. 또 뭐, 여기서 시인한다, 시인한다 이런 얘기는 호몰로게요, 호몰로게요. 내 안에서 주님과 하나, 하나가 돼요. 주님과 하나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려면은요, 마귀가 계속 흔들어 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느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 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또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어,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어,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여기서 하늘, 하늘을 이야기하면은 어, 히브리어로 어, 쉐마임, 쉐마임, 어, 쌍수, 또 헬라어로는 우리노스, 복수, 또 쌍수와 복수, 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쌍수, 복수 이렇게 하는데 내 생각과 여기서 쌍수와 복수는 아, 이거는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 또 내 지식과 하나님의 지식, 내가 알고 있는 상식과 하나님의 생각, 이렇게 예, 확연히 드러나게 예, 나뉘어집니다. 내 안의 두 마음, 또 교만한 마음과 욕심, 또 정욕적인 생각, 이런 것들이 주님과 또 어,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여기서 체질, 체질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체질을 어, 헬라어로는 스토이케온, 어, 스토이케온인데 여기에는 보면 초등학문, 또 초보, 물질, 체질, 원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문맥상으로 보면은 어, 초등학문이 적절한데 체질이 불에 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문이 그, 그날에는 에, 어, 하나님 생각과 내 생각, 또 그 다음에 초등학문, 세상 지식, 이것이 확연히 주님 오시는 그날은 딱 분리돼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주님 생각과 내 생각, 이런 것들이 확연히 예, 분별되게 예, 드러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은 일찌감치 지금부터 내려놓고 내 지식과 내 또 어, 상식, 세상 지식, 세상으로부터 온 지식과 내가 세상으로부터 습득했던 어떤 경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제는 성령 안에 들어가서 완전히 주님과 하나 되어서 내 입과 하나 되고 내 몸과 내 영과 하나가 되어서 완전히 그렇게 돼야지만이 이제는 주님 오시는 그날을 신부로서 들림받고 신부로서 뽑혀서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짧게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요. 내 생각과 또 주님의 생각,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갈등을 하고, 음, 이것이 맞나, 주님 생각, 주님은 어떤가, 이런 많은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는데, 어, 같이 기도하면서 참고하시고, 어, 그렇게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주님 말씀으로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잘 준비되고 주님 오시는 그날 함께 맞을 준비를 합시다. 오늘 또 내 생각과 이런 것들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점이 되고 흠이 되고 또 주름이 되는 것이 있으면은 하나하나씩 제거하여서 아름다운 세마포 옷으로 준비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십시다.